여러분, 냄새만 맡아도 건강에 좋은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음식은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더 놀랍습니다. 바로 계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피의 향만 맡아도 피로감이 줄고 집중력이 상승한다고 해요. 그럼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 번째, 계피의 놀라운 효능입니다. 혈당 조절의 폴리페놀 성분이 인슐린처럼 작용해 혈당을 안정화합니다. 지방 연소 촉진이 신진대사를 활성화해 다이어트 효과가 올라갑니다. 혈액순환 개선에 체온을 높이고 에너지 소모량을 증가합니다. 이렇게 좋은 계피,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 효과적일까요? 계피와 귤껍질은 최강조합입니다. 귤껍질에는 헤스페리딘 성분이 풍부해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지방 흡수를 막아줍니다. 계피와 함께 먹으면 효능이 배가 됩니다. 간단한 계피와 귤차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 계피 오십 그램과 귤껍질 십 그램, 그리고 물 일 리터입니다. 약불에서 천천히 끓여서 만드시면 됩니다. 따뜻하게 마시면 혈액순환과 체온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안 마실 이유가 없겠죠.